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귀한 한 주를 허락해 주셨는데요. 오늘 월요일 좀 피곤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오늘도, 오늘도 새롭게 오늘 하루를 멋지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잠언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 좀 피곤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건강 잘 지키고 계십니까? 어, 여러분이 피로할 때가 많죠. 어떻게 하면 이 피로를 좀 풀 수가 있을까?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피로를 풀 수 있느냐? 몇 가지 제안을 하는데요. 족욕을 하면 좋대요. 족욕. 따뜻한 물에 발을 담기고 이렇게 뭐 텔레비전을 보든지 좀 릴렉스 하면 혈액순환도 되고 되게 좋다 그러죠. 그리고 스트레칭. 손을 쫙 펴고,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쫙 펴고 어깨를 돌리고 쭉 스트레칭을 하루에 여러 번 이제 하, 하다 보면 스트레칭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몸이 이완되어서 참 좋다고 합니다. 또 잠을 충분히 자야 된대요. 밤 늦게까지 깨어 있지 말고 하루에 최소한 여섯 시간을 푹 숙면을 취하면 이 피로가 또 금방 사라지기도 하고, 또 음식을 잘 먹어야 됩니다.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있는 음식. 막 굶다가 막 배고파서 허겁지겁 먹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인스턴트, 뭐 라면이라든지 이런 거 너무 좋아하고 그러면 안 되고, 영양소가 골고루 되어 있는 음식을 이렇게 먹을 때 피로가 풀릴 수가 있다고 그러죠. 그리고 운동, 운동 일주일에 삼 일이나 사 일 정도 최소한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정도 열심히 운동을 하면 피로가 풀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좀 피곤하십니까? 피로를 좀 풀으셨으면 좋겠죠. 그런데 아무리 운동하고 아무리 잠을 잘 자고 음식을 잘 먹어도 이 피로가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죠? 만성 피로가 올 때가 있어요. 만성 피로. 피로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이제 아무리 뭐 목욕을 하고 족욕을 해도 이게 피로가 없어지지 않을 때가 있는 거죠.
제가 아는 어떤 교수님, 오랫동안 대학 교단에서 서 계셨던 이 교수님이 그런 말을 해요. 학생들을 보면 학생들도 늦게까지 공부하고 정말 공부할 양이 많거든요. 근데 어떤 학생은 이제 금방 피로가 풀리는 학생이 있는가 하면 어떤 학생은 만성 피로에 쌓여서 굉장히 피곤해하는 학생이 있는데, 도대체 이 둘 차이가 뭔가를 학생들마다 이렇게 주의 깊게 몇십 년 동안 관찰을 했대요. 그랬더니 답을 알았대요. 아주 작은 차이에서 그런 차이점이 있는 걸 알게 됐는데, 그 교수님이 얘기한 건 뭐냐면 자세라는 거예요. 자세. 그러니까 어차피 공부의 양도 비슷하고 도서관에서 있는 거 이것도 다 비슷한데, 자세가 바르게 공부하고 수업 들을 때도 자세가 바르고 책 읽을 때도 자세가 바른 학생은 좀 피로가 쌓여도 금방 풀리지만, 삐딱하게 이렇게 앉아서 수업 듣고 또 삐딱하게 이렇게 책 보고 이런 자세가 바르지 못하면 피로가 쌓인다는 게 만성 피로가 쌓인다. 그래서 자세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오, 어쩌면 오늘 말씀도 자세에 대한 얘기예요. 어떻게 하면 피곤하지 않을 수 있을까? 자세를 얘기하는데요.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 절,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은 마치 아버지가 아들한테 들려주는 이야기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라, 그렇게 주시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들을 때, 에이, 그거 맨날 듣던 말씀이야, 그거 다, 다 아는 거야, 그런 자세로 들어서는 안 되고 새로운 마음으로, 아, 하나님 주신 말씀이구나, 너무 귀하게 여기면서 그런 자세로 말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십일 절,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어떤 길이라고요? 지혜로운 길로 가고 정직한 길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 자세이죠. 어떤 자세로 어떤 길을 갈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금방 돈 버는 길, 금방 유명해지는 길, 금방 성공하는 길, 그런 길은 없습니다. 그런 길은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말씀의 길, 정직한 길, 지혜로운 길을 걸어가는 것, 정도를 걸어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본문 십이 절, 다닐 때에 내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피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길을 걸어갈 때, 그렇게 올바른 자세를 가지고 말씀의 길로 삶의 길로 걸어갈 때 피곤하지 않다. 곤비하지 않다. 아, 여러분 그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자세, 자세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자세, 인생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피곤하십니까? 피곤을 풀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자세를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말씀의 길, 정직한 길, 또 지혜의 길을 걷게 해주십시오. 내 삶의 자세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주일 말씀 기억하십니까? 한 주 동안 이 말씀 붙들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심히 다투다. 두 사람, 신앙의 거장 두 사람이 다투고 갈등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셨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우리 여러분의 가족을, 여러분의 친구를, 여러분의 동료를, 직장에서 보는 사람들을 격려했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격려해주고 힘내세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격려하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두 가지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 피곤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만성 피로로 이 피로가 도저히 풀리지 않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자세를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우리의 인생의 자세가 어떤 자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을 읽더라도, 받더라도, 듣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올바른 자세가 되어 있습니까? 정직한 길, 지혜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 빨리 성공하고 빨리 대단해지려는 내 욕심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세가 말씀의 길, 정직의 길, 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 우리 주일날 선포된 말씀을 또 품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아, 바울과 바나바가 갈등하는 그 상황 속에서 심히 다투고 피차 갈라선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긴 세월을 보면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하셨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믿고 그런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늘 격려하고 늘 세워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한 주 동안 굉장히 춥다고 이렇게 일기예보에 나와 있습니다. 눈도 내리고요. 또 햇빛이 떠도 영하 십사 도, 십오 도, 이십 도까지 내려가는 아마 추운 한 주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월동 준비 잘 하셨습니까? 예, 옷 잘 껴입고 무엇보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특별히 여러분 가족, 우리 성도님들 서로를 향해 좀 격려하고 세워주고 그렇게 따뜻한 한 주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